엄청 귀여워.
Good.
여러분 이거 가져가실 분. 이러고 썸네일 하면 아무도 안 들어요. 아침인데 무슨 햇빛이냐? 저도 모르겠어요. 해가 없는. 따라라라라 이렇게도 있어요. 여기도 지금 좀 더러워요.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에요. 저 원래 게토스그루도 안 좋아했는데 게토스그루 그거 그거 너무 좋아요. 어? 아, 애니를 보면요. 약간 감정 기복도 좀, 좀 생기고 좀 혼잣말도 좀 생기고. 안녕. 잘 계셨나요? <laughs> 저는 오늘 새학기예요. 오늘. 근데 월요일이에요. 새학기가. 정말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겟레디윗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새학기 겟레디윗미. 어, 너무 못생겼네. 씻고 와야 돼요. 근데 씻기 전에 자랑할 게 있어요. 엄청 귀엽죠? 스파이 패밀리 담요입니다. 탐나죠? 이거는 살 수도 없어요. 쿠지로 제가 삼 등상 뽑은 거거든요. 또 이렇게 딱 뽑자마자 삼 등상이 나온 거야. 그래서 어머 했더니 담요야. 솔직히 말해서 담요 필요 없는 거 아시죠? 지금 집에만 떠도는 담요가 몇 갠데 이걸 또 뽑아. 하지만 아냐여서 만족을 합니다. 본드만 있었으면 조금 슬플 뻔. 오늘은 뭔가 신기하게 조금 평소보다 얼굴이 덜 부은 것 같아요. 운빨! 운빨 좋네요. 어쨌든 씻고 오겠습니다. 귀엽죠? 아니야, 머리핀. 아니 어쩔 수 없어. 머리를 감으면 이렇게 못생긴 거는 원래 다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아! 안 돼. 조정 좀 하고 가실게요. 수건도 애니메이션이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핸드메이드 수건밖에 없... 아니 뭐라냐, 핸드 타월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걸 학교 애들 본다 생각하기가 너무 웃긴데. <laughs> 아무튼 <laughs> 오늘은 겟레디윗미 아까 아침에 말했던 것처럼 찍을 건데요. 왜 나 텐션 좋지? 불길. 오늘 좀 이상하다. 아 맞다. 제가 물어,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 웃긴 영상이 좋아요? 아니면 약간 몽글몽글하고 이쁜 영상이 좋아요? 제가 그거 너무 궁금해요. 감을 못 잡겠더라고요. 여러분들 다 좋다고 하시니까. 그래서 감을 못 잡겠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제 그걸 확정을 짓거나 가끔 이 영상을 가져오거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평소에 하던 이 가방 싸기 이 영상과는 정반대로 해볼게요. 여기 보이세요? 캐치티니핑? 제 말랑핑 보이나? 앰플을 발라줄게요. 저는 사실 아침엔 맞다. 나 토너 패드 해야 되는데 왜 안 해? 여러분 이거 가져가실 분. 저 이거 저번에 랜덤 가차에서 뽑았거든요? 국전 랜덤 가차에서. 근데 내가 파지 않는 게 나왔어. 이름도 몰라요. 얼굴도 처음 보는 애고. 근데 귀멸의 칼날인 걸 알아. 그럼 얼굴 아는 거구나. 아무튼 가져가실 분 구합니다. 이천구백 원에 나왔다요, 이게. 제가 이건 안 파가지고. 아니, 아침 텐션이라기엔 좀, 좀 에바다, 그죠? 내가 생각해도 에반데 아침 맞아요, 여러분. 이러고 썸네일 하면 아무도 안 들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하는 건데 유튜브를 할 거면 이미지는 버려. 아 지금 맞다. 나 서둘러야 되지? 갑자기 기분이 다운되는데요? 좀 건조하니까 립밤도 발라줍니다.
좀 햇빛이 잘 들어와요. 아침인데 무슨 햇빛이냐? 저도 모르겠어요. 해가 없는데 이 발. 그리고 크림도 발라줄게요. 아 근데 나 이거 진짜 올릴 수 있을까? 나 지금 좀 두려워요. 왜냐면은 여러분들만 보는 건 상관없거든요. 근데 내가 아는 사람까지 다 보니까. 이제 이거 빼줄게요. <laughs> 약간 혼자 잘못 잡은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아냐 표정이 좀 아쉬워요. 이게 아냐가 다미안한테 하는 표정이잖아요. 약간 약간 이런 표정? 오늘 부을까봐 사실 얼마 안 잤어요. 괄사로 하면 더 좋은데 귀찮아요 라고 했지만 괄사로 해줄. 자, 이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친구도 들어있고요. 이 친구도 들어있고 이 친구도 들어있는 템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좀 괄사를 매일매일 하고 자기관리 많이 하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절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방치해뒀다가 지금 막 꺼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반 배정 잘 되셨나요? 저는 음, 일단 친한 친구랑은 떨어졌고요. 반 배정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는 오늘 가봐야 알지 않을까요? 벌써 집 오고 싶다. 저는 친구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새학기 때마다 너무 쫄리고 너무 겁나고 너무 뭔가 찐따 찐따 아 모르겠다. 도대체 친구는 어떻게 사귀는 거지? 친구 많은 친구들이 전 너무 신기하고 신기해요. 저희가 방학 때 그 개학하기 이틀 전에 친구 한 번 만나고 한 번도 안 만났어요, 방학 때 친구를. 그 정도로 저는 잘 안 놀거든요, 친구들이랑. 왜냐면 친구가 싫다는 게 아니라 귀찮은 약간 집순이 형이라 해야 되나? 이상하네요. 아무튼 저 그냥 자발적 찐따구나. 아 맞다, 괄사. <laughs> 이렇게 머리에 있는 붓기를 빼줘요. 여러분들께서 방 소개를 많이 원하시는데 시크릿입니다. 헤어 에센스 해줄게요. 다 이렇게 쓰는 것 같던데. 저는 머리 많이 상해가지고 좀 많이 해줘야 돼. 안 그러면 이게 빛이 안 들어가. 오늘은 저희 언니 중 한 명이 일본 갔다가 오늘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 굿즈를, 제가 부탁한 굿즈들을 뭐 사왔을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저의 구독자분들도 애니메이션을 많이 좋아하셨으면 전 너무 좋겠어요. 그럼 우리가 서로 대화도 하고 공감도 하고 소통도 되고 이제 최애도 하면서 한번 또 싸우고.
료이키 텐카이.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 주술회전에 빠져가지고 극장 아니 아 주술회전을 너무 늦게 알았어요. 제가 조금만 아니 두 달 정도만 좀 빨리 알았으면 주술회전 카페 갈 수 있는 건데 주술회전 카페가 일월 이십이일까지 했거든요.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저는 사실 집에서도 이런 성격은 아니에요. 집에서도 이런 성격 아니고 밖에서도 절대 이런 성격 아니고 밖에서는 진짜 조용해요. 아시겠죠? 말하는 사이에 머리가 마른 거 교복으로 입고 올게요. 왜 이렇게 까매졌어? <gasps> 갑자기 더 찐따 같아. 제가 넥타이 매는 모습 보실래요? 제가 넥타이 하면 또 주술회전이 생각나가지고 주술회전 여러분들 꼭 보시길 바랄게요. 아시죠 이거? 이거 주술회전 보시는 분들 이거 아실 거예요. 원래 노란 색깔이어야 되는데 이거 모르면 안 되죠, 주술회전 보는데.
이렇게 이렇게. 죄송해요. 제가 친구가 없어서 애니를 공유할 친구가 없어요. 저희 언니 두 명도 저를 오타쿠라 생각해가지고 저희 언니 한 명은 주술회전 그렇게 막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하는 건데 제 최애는 고조센세와 게토 레이시입니다. 아, 그리고 이타도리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냥 저는 메구미? 그 파란 머리 있잖아요. 그 주령. 걔만 아니면 돼요. 물론 걘 죽었지만. <gasps> 맞다. 근데 뭔가 여러분들 저 이렇게 하는 거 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머리를 말려줄게요. 일단 할 거 없으니까. 아, 그 뭐야 다이슨 있는데 다이슨 아직도 터득하지 못해가지고 아직도 연습 중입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생각해보니까 메구미가 아니라 마이토였어요. 네, 마이토 너무 싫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보시면 진짜 공감해. 누가 봐도 다 안 말리긴 했는데 시간이 없어요. 아까 수다를 너무 떨었어 내가. 아, 저 구, 궁금하시죠 여러분? 저거 뭔지 보여드릴게요. 따르르르르. 여기는 아까 핀이 있던 자리입니다. 어떤가요? 옆에도 있어요. 스고이 갖고이죠?
Good.
사실 이거 말고 더 있어요. 이거 아 떼졌다. 사실 이거 말고 더 있거든요? 근데 배치할 공간이 없어서 지금 못 놨어요. 얘는 다 랜덤 깡인데 얘네 다 나왔죠? 이거 쿠지로 뽑았습니다. 최근에 샀어요. 이, 이것도 가차로 뽑았습니다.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얘는 다 뽑은 거. Good. 정말 여러분들께서 저가 진짜 한심하다 느낄 수 있거든요? 저도 왜냐면 그랬어요. 왜냐면은 저도 정말 머글이었어요. 그것도 한... 그래도 물론 코난은 맨날 봤었죠. 근데 코난 엄청 빠지진 않았어요. 코난 굿즈 살 정도로 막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냥 어 잘생겼다. 재밌네. 이거였거든요. 근데 겨울방학 때 제가 알았어요. 미쳤네 이거. 너가 왜? 약간 이런 몰입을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 보다 보면 몰입이 돼서 너무 재밌어요. 저 이상한 사람이라 생각하지, 근데 생각하는 게 당연해요. 이상하다고. 왜냐면 저도 그랬어요. 저게 왜? 왜? 저게 왜? 저걸 왜 사? 굿즈. 아니 그냥 화면을 보면 되잖아. 굿즈 왜 사? 약간 이랬거든요. 달라요. 그 만족감이. 그래서 이해해 주셨사 하고 말씀 말을 한 거고요. 그러면은 아 여러분들 화장대 보여달라 하시더라고요. 그럼 화장대 보여드릴게요. 제 화장대입니다. 지금 좀 더러워요. 여기도 지금 좀 더러워요. 그리고 여기도 화장품 있고요. 여기도 아 생각보다 제가 틴트가 많더라고요. 여기는 약간 팩 같은 거 피부관리템이고 여기는 뭐 이런 거 이렇게 넣어놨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시면은 화장대 소개 또 정식으로 올려드릴 수는 있는데 만약에 올린다면 어떤 식으로 올려야 되죠? 좀 발라야 되잖아요. 얼굴에 또 그냥 민낯으로 가면은 저는 못생겨가지고 가뜩이나 친구 없는데 더 없어져요. 그래서 지금 해줍니다.
아 맞다, 구독자 삼만 명 감사합니다. 제가 그거를 계기로 무이템펜 보여드릴게요. 무이전멸. 방금은 좀 제가 생각해도 좀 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 응? 나 뭐 하려 했지? 아 이제 베이스 <coughs> 베이스는 끝났고요. 제가 주술회전 아까도 좋아한다 얘기했지만 아직 주술회전 굿즈가 없어서 너무너무 슬퍼요. 왜냐면은 주술회전 어제 다 봤거든요. <laughs> 고조 사토루 씨와 이누마키 씨도 좋고요. 게토 스구루 씨도. 근데 게토 스구루 씨는 교복 입었을 때만. 그리고 우리 걔 누구지? 이름 기억 안 나. 이타도리. 개인적으로 나나미 씨도 인기 많던데 음 그분이 그렇게 됐을 때는 슬펐지만 딱히 막 사소한 감정은 없었어요. 아 맞다, 저 스쿠나도 좋아. 그 간발에 간발에 아세요? 아무튼 인데 하, 그게 레전드고, 저 원래 게토 스구루도 안 좋아했는데 게토 스구루 그거 그거 너무 좋아. 그 학생 때 사토루 부를 때 아세요? 너무 진짜 그걸로 반. 죄송해요. 제가 너무 신나서 입방정 떨었네요. 아! 지금도 마음 같아서는 그 애니 노래를 틀고 싶어. 아 맞다! 애니 노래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 요즘 마슐도 본답니다. 어? 아, 빨리 저는 지금 머리에 주술회전. 아 맞다, 여러분들 이제 스파이 패밀리 코드 화이트 극장판이 오늘 삼월 사일부로 개봉일까지 십육 일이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여러분들 부담스럽지 않을까. 원래 사실 여기 조명인데 제가 안 켰어요. 너무 누리끼리해요. 하지만 이걸 잠깐 하는 동안에는 켜도 되겠죠?
정말 아니 자꾸 애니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지금 하이큐도 보고 있답니다. 하이큐 일 화 어제 봤어요. 이렇게 쉐딩도 해줍니다. 쉐딩은 저에게 생명까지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틴트만 발라주면 돼요. 저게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무튼 보랏빛 컬러예요. 약간 핑크 보라? 약간 빨간 보라. 제가 삼십 분 남았거든요. 아직 그래서 여유로워요. 아침밥 원래 안 먹어가지고. 아침밥 먹으면 좀 속이 별로 그렇더라고요. 옆머리도 많이 길렀네요. 여러분들 동아리 뭐 들어가고 싶나요? 저는 그냥 저를 받아주기만 하면 들어가. 애니를 보면요, 약간 감정 기복도 좀, 좀 생기고 좀 혼잣말도 좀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원래 혼잣말 진짜 일도 안 했는데, 근데 저 진짜 혼잣말 일도 안 했거든요 원래. 애니 부작용입니다. 그냥 보지 마세요 여러분. 돈도 많이 나가요 생각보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근데 제가 좀 뭐랄까 좀 똘끼 있는 것처럼 찍어가지고, 똘끼가 있긴 하죠. 근데 좀 심하게 찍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 반응을 한번 보고 이게 만약에 더 여러분들 좋다 하시면 앞으로 이렇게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별로다 고 하시면 그냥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여러분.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 파악하고 또 좋은 영상 만들어야 되니까. 별로라고 하시면은 조금 조용하고 발랄하고 순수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약간 녹음으로. 오늘은 머리를 감고 학교를 갈 준비를 해요. 이런 느낌으로 해드릴 테니까 많이 <laughs> 댓글 달아주시고요. 학교를 가야 되니까. 오 뭐야, 렌즈 낀 것 같아. 여러분 저 이거 생눈이다. 요? 네, 렌즈 낀 것 같은데 렌즈 아니고 생눈입니다. 아무래도 이 빛 반사 때문에 그럴걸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오도록 할게요. 안녕. 다들 좋은 새학기 보내세요. 안녕.